안녕하세요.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년을 바카라 때문에 지옥과 천국을 오가면서 자존감 하락에 자괴감에 무너집니다. 삼천만 원 담보대출에서 끝내 말아먹었고 이 차 신용대출로 시작해서 이천만 원을 하루 만에 말아먹었습니다. 더 이상 대출 안 되고 담보대출 추가로 받았는데 또 올인되었습니다. 소소히 하다가 결혼식 치른다고 돈이 생기니 조금만 해볼까 했던 생각에 하루 만에 또 날려먹었습니다. 진짜 며칠 만에 몇천만 원을 날리고 답도 없습니다. 단도한다고 하면서도 재발이 있었고 자제 및 절제를 못하고 하루 만에 지옥으로 갑니다. 자괴감과 자존감이 하락하네요. 일할 의욕도 사라지고 매번 똑같은 패턴에 당하면서 자꾸 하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대다수 사람들이 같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건지 궁금하고 단도가 하고 싶어 도박센터에 전화해서 상담도 했습니다. 빚이라는 굴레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요? 결혼한 지 이 주 차인데 모든 것을 오픈도 못하고 혼자서 끙끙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답이 있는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